그래도 그냥 속도랑 고도 좋게 유지하고 빠질라. 아군들 다 귀환했죠.
예, 뭐가 자꾸 뒤에 락잡길래 뭐 자꾸 봤는데 바로 뒤에 있었네.
음, 그래. 오! 오씨! 어제 아리사알인갑다. 큰일 났다. 잠깐만요. 아, 여기서 아리사알 가글라. 나 이거 어차피 도망가봐야 답이 없거든요. 음... 오케이, 연료 차트.
어?
자, 바로 십이 비알 왔네요.
아이, 딸,
음.
네가 보이는데.
바로 십이.
에이 세븐 케이 보고 어 십 점 칠인가 하고 설렜네. <laughs>
어?
뭐야?
아,
누가 쏘는 거야? 맞은 거야? 기총에 맞았는데, 아군이. 제이 세븐이가 쏜 것 같은데.
팀킬하고 팀킬하고 자살해버리네.
음.
무슨 셈 볼까?
아, 나 아니라서 다행이다. <laughs> 음. 모르죠.
나만 아니면 돼.
연쇄살인범의 심리를 우리가 이해할 수는 없잖아요. 뭐 이유가 있겠죠. 같이 고도 먹고 내려가지고 예, 갑시다. 자, 승님 고도 먹고 뭐 한번 다이브 하는 거 좋다던데 한번 해봅시다. 가지까.
<laughs> 아, 근데 그것도 밑에서 다 레, 올려치기 하는 애들 잡아줘야지.
음.
나도 얼육공 M이 여섯 발 있으니까 한번 고도 먹어볼까?
음.
나쁘지 않죠.
하지만 전부 다 플레이어에 기만당해버리고 마는데.
자, 제이 팔 나왔네요. 미그 이십일 날개에 미그 이십삼 칵핏에 네. 미그 십구 피티의 그 동체 제이 팔.
진짜 짬뽕이야, 짬뽕.
밑에 맹구 이런 친구 있네요.
네, 저기 있네요.
이별 때 맹구는 이열만 조심하면 돼요.
그렇죠. 알육공이야 뭐.
얼육공은,
예. <laughs>
얼육공은 플레어 하나만 뿌려도 싹 기만되니까. <laughs>
예.
맹구 꼴 박혔고요.
오케이, 좋고요. 어, 크루세이더는 왜 있는 거지? 저건 쟤는 아 크루세이더 아니고 영텀이네, 영텀.
크루세이더가 왜 삐알이에요?
<laughs> 영텀이요. 음.
미라주. 아, 근데 잘하는데.
근데 이비알에서, 이비알에서 무서운 건 아리살밖에 없어가지고 개인적으로.
어리사 어린도 어리사 어린데 어리칠 이 열 나오면 그건 끝장이에요 진짜. <laughs> 십이 점 영 걸리는 순간 이 열이 나올 수 있거든요.
에프 십육, 미그 이삼.
매직이 좋나? 매직 투네?
노끈님 오른쪽에서 딱 내렸으면 딱일 것 같은데 무슨 조치가?
아, 매직 투가 일 점 오 킬로미터 내로 들어오면은 어, 올려치기 한다. 희나님한테 올려치기 한 것 같은데 조심하세요, 희나님. 오, 맞겠는데, 희나님.
미사일 쐈네 보니까. 후연 보인다.
스페 올려치기 한 것 같은데, 스페. 맞, 맞은 것 같은데, 희나님. <laughs> 아래쪽에 누가 있어야지 보고 다이브 할 건데, 뭐가 보일 게 없어. 예. 제가 솔선수범 해야 될 거야. 음, 갑시다. 이거랑 이 정도는 락 못 잡아줄 것 같은데. 이건 되겠다, 잘하면. 오케이. 음, 이거 안 그냥 S.
아, 일 대일 중인데 뒤에서 거기가 있냐.
기총각인데. 아! <laughs>
아니 이게 조종기통이 딱 맞는다고.
음. 기총.
최저가 십 점 삼?
십 점 삼. 음.
팔 점대 아니에요?
아드바크 있네, 아드바크. 에프 일일이. 아드 십 점 삼 맞네.
응.
음. 진짜 따져보면 미그 이십일로 진짜 우려먹었다. 보니까. 미그 이십, 이십일 파생형이 정말 많다. 음.
투이십오 이런 거 생각하면. <laughs>
<laughs> 빠바바바.
누가 이렇게 자꾸 런치 기사, 아, 그렇구나. 해나님 도와줄게요.
음. S텀, 이텀도 옵니다. 조심하세요. 오른쪽에 이텀 접근 중이에요. 독파 쏠 수 있으니까 기만치 하나씩 던지세요. 기만치. 기만치만 던지면 돼요. 제가 탐색 레이더라. 일 공 다이브 하겠다 이건가? 아씨, 죽었는데 또 샀네. 아, 안 죽어서 한 발 더 샀더니 미사일 한 발 날렸네.
와, 에이티 하나 또 죽을 뻔했네. 멍 때리다가, <laughs> 씨.
똥파. 찌똥파가요. 아드바크도 보이고. 나한테 쏜 거야? 야, 두 발을 동시에 쏘나? 초보인가? 저거 잘 맞지도 않는 미사일을 두 발을 동시에 쏴. 죽었네. 아, 미사일 따라간다, 씨. 어딘? 형, 이거는 맞겠다. 아무리 형이라도. 음... 이래 쏘면 되는데 왜 이래 못 쐈는지 모르겠어. 근데 좀 연습을 좀 하니까 돌아오네. 음... 남은 적 한 대 땅을 까시오. 한 대, 한 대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만 땅을 까시오. 추락하는 소득점 하나에 모든 걸 걸고 저는 기한하겠습니다. 구십구 발 다 갈아 넣어보죠. 어, 뭐야. 잘 되는데? 삼십 발로 까버리네. 뭐지? 이제 갑니다. 이제 일단 가속이 됐다. 어, 턴했다. 야, 저 용감하네. 저기서 턴했네. 대단한데. 야, 기마지 던져. 미사일 날라.
오케이.
역시 땅에 낙하고 있던 게 성장했어.
<laughs> 음, 꿈에서 찾아보면, 어, 이텀 옵니다. 조심하세요. 이텀 와요. 윈터 티퍼는 이텀이 딱 각이거든요. 조심하세요. 이텀. 미사일 쐈습니다. 이텀이 기만체. 스펜지 뭔지 모르겠는데 쐈어요. 조심. 제가 노리고는 있습니다. 어, 됐다. 네, 죽겠다. 아, 위에서 올려치기 가는데? 이번에는 제대로 안, 라고는 안 했는데. 미사일은 제대로 들어가네. 뭐지? 항상 까고 난 다음에 생존할 길을 찾아놔야 돼. 저는 그걸 보통 속도로 하거든요. 위치는 제가 볼 수 없으니까. 그러니까 가속 붙여놓고 내리꽂으면서 적 잡고, 그, 어, 미사일 갑니다. 마이너스 기만체, 기만체. 혹, 아이고. 스페 맞았나? 그러네. 자, 마이머스님 죽인 적군을 아군이 죽였어요. 다행히. <laughs> 음, 아리사알 맞고 죽었네, 그놈. <laughs> 역시 아리사알 무섭다. <laughs> 올려치기 당연히. 음. 아, 이렇게 한 걸음 물러나서 보면 잘 보인다. 이게 저한테는 오늘이 이제 마지막 이제 게임하는 날이잖아요. 이번 주 내내 해서. 그러니까 딱 일요일 되면 뭐 아침이기도 하겠지만 되게 시야가 넓어져. 보면 게임이 전반적으로 잘 보여요. 예, 이제 수요일 날 첫 게임 할 때는 게임 진짜 안 풀리거든요. 근데 이제 오늘은 이제 계속 했잖아요. 이번 주 내내. 뭔가 이게 잘 보여. 보면. 시야에 잘 들어오고, 각도 잘, 잘 보이고. 아, 이게 사람이라는 게 딱 이게 적응의 동물인 것 같아. 음, 조심해 온대. 저는 요 두 마리 요거 노리겠습니다. 갑시다. 미사일 두 발. 음, 이리 와. 예. 예. 그치. 아군이 잡았네. 반대로 한번 물러주고요. 어때요? 맛있게 요리됐었죠? <laughs> 먹었나? 아, 근데 어디 못 먹었나? 어, 온다! 에프포에스 한 대. 조심. 에프포에스 한 대 온다. 제가 마지막 같은데.
네, 제 영턴도 있어요.
아, 두 대네? 예. 팬텀들이 아마 어차피 선해, 팬텀은 보면 안 무섭다. 아, 적 세 대 남았네요. 예, 선해는 사실 팬텀이 이제 미그, 미그한테 이길 수는 없거든요. 자, 가속을 붙였을 때 좀 무섭긴 한데. 한계는 있죠. 오케이. 이 각이 딱인데 엉덩이 딱 내밀어 주는데? 뭐지 이거? 아, 이거 놔둬야 되겠다. 이거 놔두고 저는 이쪽으로 놔둡시다.
모르면 맞는다. 오케이. 자, 적 두 대 남았었어요. 그리고 뭘 하고 나면 항상 기만철 한번 던지세요.
어,
예. 항상 우리 편대원들이 봐줄 수가 없기 때문에 뭐 눈,
저, 저 무장 기, 기총밖에 없어요.
저 눈먼 미사일이 날라오네. 저는 미사일 한 발 남아있습니다. 삐엘 파이브 한번 남았어. 남은 적 두 대. 이 킬 안에 일 킬 안에. 지금 성님이 쫓고 있는 거 일 킬 안에. 아, 이 킬 안에. 아, 성님 제이 팔까지 뚫었어요, 벌써?
저 에프까지 있는데 스톱이에요, 둘 다. 저 F 안 타고 있어요.
그게 더 좋을 것 같은데, 느낌에. 제이 세븐 이 있잖아, E. 그 이중 델타 있기.
아, 이도, 이도 했는데 걔도 스톱이에요.
나는 그거부터 뚫을 건데, J seven E. 왠지 그거 재밌을 것 같아서.
그냥 그 레이더 무장이 없어가지고 안 타는 중에 두 개 다.
아, 십엘에는 뭐, 괜찮죠.
어.
제가 그리고 걔가 갖고 있는 삼십 밀리미터 제가 좋아하는 기, 기총이거든. 그 정말 기, 직선으로 쭉 날라가.
음,
탄이 몇 발 없어서 그렇지. 그리고 그 기총이 너무 좋아서 걔가 수 십칠이거든요. 수 십칠. 러시아 수 십칠을 제가 타보려고 했다니까요.
예, 예.
몇 번 타다 말았어요.
아,
공격기라 뭐 한계가 있더라고. 기총은 좋은데. 땅 까보면 한 삼 킬로미터에서 쏴도 탁 맞아. 탕탕 하고. 어, 턴 하는데. 공항 가는 건가? 어, 또 죽겠다, 야. 자, 손님, 제가 맛있게 먹어도 되겠죠?
먹어요.
어, 어, 됐나?
드세요.
어, 씨.
<laughs> 됐다, 됐다.
어. 음.
저 귀환할게 연료가 없어요.
예. 저도 귀환해야 돼. 땅 좀 까고 갈까? 이백 발.
아, 나도 땅 좀만 까고 갈.
음. 예. 해나님! 겸손하세요. 요새 좀 잘 나간다고. 어? 겸손해야 돼, 사람이. 어? 언제 훅 갈지 모른다. 어? 순간이다, 그거. 잘 나가는 거. 에프 십오인가?
늑구님 D, 늑구님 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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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.
에프 십사인가? 에프 십사. 왔어요. 바로.
네네네. 미기사, 미기사.
오케이. 어, 오케이. 바로 뒤잡겠는데, 나.
연료가 없긴 한데 도와드릴게요.
아, 아쉽네. 조금 전에 이게 탄컴이 안 켜져 있었으면 바로 잡는 건데. 빠, 빠지세요, 형님. 이거 바로 빨리 안 끝나.
아, 네네네.
빠지세요. 예. 저도 그냥 속도랑 고도 좋게 유지하고 빠질랍니다. 아군들 다 귀환했죠.
네, 뭐가 자꾸 뒤에 락 잡길래 뭐 잡고 봤는데 바로 뒤에 있었네.
음, 그래.
오! 오씨! 어제 아리사알인갑다. 큰일 났다. 잠깐만. 아, 여기서 아리사알 가 그래. 나 이거 어차피 도망가봐야 답이 없거든요. 여기서 뭘 해야 돼. 봅시다. 기체가 지금 상당히 안 좋습니다. 성님이라도 사세요. <laughs> 저는 글렀어. 어. 가속은 되니까 살아있는 척 하면서 좀 해야 돼.
음.
도망가야 돼.
아건 에프십육 굴러 가고 있어요. 좀만 버텨.
아, 그랬어.
<laughs>
자, 도와줘! 도와줘! <laughs> 예.
이기삼도 가고 있네요. 지금 셋, 셋 다, 다 이렇게 했어요.
오케이. 예, 빨리 왔으면 좋겠다. 음. 도와줘!
S,
음. 이거는 제가 살라고 따라가는 거예요. 내가 뭐 좋아서 그런 게 아니라 상황이. <laughs> 엔진 출력이 안 좋은 게 내각 잡기는 좋네. <laughs> 또 조금만 돌면 바로 내각이야.
이게 되게 장, 장점이었나?
아, 이제 빠져야 되겠다.
<laughs>
이제 빠져야 되겠다. 이제 아군 다 왔죠? 빠져야 되겠다. 귀환합시다. 아, 온다, 온다. 온다. 음. 아, 이거 다시 가속 붙이기 정말 힘든데. 출력이 안 좋아서. 큰일 났네. 이제 저 밑에까지 내려간다고 생각으로 가봅시다.
네. 우리 M을 도와주는 게 아니라 야크, 야크 삼팔한테 이사했었네.
이사, 나 두 발 뺐는데, 미사일.
아니, 우리 팀, 우리 팀.
오케이.
늑구님 앞에 있는 애.
오케이. 안 돼서 살겠다. 나 빠질게. 오케이, 나이스. 와, 이걸 사네. 와, 진짜. <laughs> 이걸 사네. 예. 예. 고맙다. 고맙다. 응. 응. 대단. 아, 이걸 사네. <laughs> 아니, 출력이 안 나오더라, 출력이. <laughs>